그래서 이제 내분점과 외분점의 활용 파트, 이제 마지막 선생님이 활용 파트에서 좀 많이 어려워하는 유형 두 가지만 좀 설명을 덧붙이려고 해요. 첫 번째 개념이 삼각형에서의 내각의 이등분선, 그리고 두 번째가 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, 보통 우리가 이걸 이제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그래. 자취, 어떤 점이 막 움직여서 어떤 새로운 도형을 만들 거야. 이게 뒷파트에서 원으로 가면 원에서도 이 자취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뭔가 구하는 게 나올 거고, 그리고 어, 여기서는 이제 점이니까 음, 점을 가지고 뭔가 만드는 것들이 나올 겁니다. 자취의 방정식, 직선에서도 나와요. 자, 이걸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하고요. 일단 첫 번째 삼각형에서의 내각의 이등분선 성질을 좀 볼 건데, 자, 선생님이 여기 삼각형 하나 그려놨지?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를 이등분하는 선을 그을 거야. 내각이지? 이 내각을 정확하게 이등분하는 선을 뿅뿅뿅 해가지고 그었을 때 이 내각의 이등분선이 마주보고 있는 변 비씨를, 비씨와 만나는 교점이 생기겠지? 이 교점을 점 D라고 해. 그럼 여기서 이제 비례식이 성립하는 건데, 삼각형의 두 변 길이의 비, 에이비와 에이씨 길이의 비는 이 이등, 저기, 내각의 이등분선에 의해서 비씨가 비디와 씨디로 쪼개졌죠. 이 비디와 씨디의 길이의 비와 같다라고 해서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의 길이의 비와 같아요. 이렇게 돼요. 그럼 결론적으로 보면 점 D의 좌표를 구하라고 할 거거든. A 좌표 순서상 줄 거고, B의 좌표 순서상으로 줄 거고, C의 좌표 순서상으로 줄 거야. 주거나 찾거나 아무튼 줄 거야. 그리고 나서 점 D의 좌표를 구해봐 라고 한단 말이지. 그쵸? 내각을 이등분했을 때 점 D의 좌표를 구해봐. 어떻게? 어, 내분점이잖아요. 예를 들어서 에이비의 길이가 십삼이 나오고 에이씨의 길이가 오가 나왔다고 치자. 그러면 점 D는 누구와 누구를? 점 B와 점 C를 몇 대 몇으로? 십삼 대 오로 어떻게 내분한 점, 내분점의 좌표 D가 되겠지? 네, 요렇게 접근해서 우리가 내분점을 이용하는 거야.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비례식을 한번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보자. 음, 왜 그렇게 되는지 이유를 알고 가는 거랑 모르고 가는 거랑 좀 다르니까. 아이, 다 지워졌네요. 자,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었는데요. 에이씨, 에이디, 어, 각을 정확하게 내각을 이등분하는, 그럼 각이 같겠지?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변 에이비의 연장선을 쭉 그어, 쭉 그어놓고 이 내각의 이등분선과 평행한 선분을 점 C에서 하나 쭉 긋자.
그럼 이렇게 평행하겠지? 그럼 평행은 뭐가 같아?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가 같겠지 뭐. 자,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 동위각이죠? 각이 같아요. 그리고 여기 각이랑 이렇게 Z자니까 엇각이 생기겠죠? 그럼 결국엔 네 각의 이등분선이어서 이 각 네 개가 모두 같은 각인 거야. 음, 요 점을 선생님이 점 이라고 할 때 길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겠죠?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, 선분 길이의 비 뭐가 있었냐면 비에이 대 에이이는 비디 대 디씨의 길이와 같다. 평행하기 때문에 비에이 대 에이이의 길이의 비는 비디 대 디씨의 길이의 비와 같아. 근데 에이이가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변 에이씨와 길이가 같죠. 네. 그리고 선생님이 디씨를 그냥 씨디라고 표현을 해볼게요. 똑같죠? 그러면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와 같다. 이렇게 성립이 됐다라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 성질 이용해서 풀어보면 되고, 자, 진짜 선생님이 설명하고 싶었던